안녕하세요. 아루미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아티 복귀를 했고요. 일단 왜 저러냐고요? 아, 그 학교 오는데 비를 다 맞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산성비인가? 뭐 헷갈리는데 일단 마르면 되겠죠. 머리카락 좀 빠지네요. 안 빠져요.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이게 주제가 아닙니다. 이 머리카락 해제하는 게 이게 주제가 아니에요. 자, 오늘은 우리가 생명을 키우게 되는데 일단 장수풍뎅이라는 희귀한 동물이, 아니 희귀한 곤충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샀습니다. 일단 오늘 오고 바로 찍은 거거든요. 아, 머리카락 왜 이래. 자, 이제 뒤를 돌아보면 있을 겁니다. 하나, 둘, 셋. 따다다단. 그것도 6마리입니다. 여기 이 표시가 여자, 그리고 이 표시가 남자입니다. 근데 이 두 마리가 아니죠. 6마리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분류해자면 여기가 여자, 이것도 여자거든요. 또 여자고요. 이것도 여자. 여자가 3마리고 남자도 3마리입니다. 이게 왜 3마리 3마리 이렇게 했냐? 조금 이제 결혼을 다 태어나면 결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선풍기를 틀겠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예. 일단 전선 케이블 꽂아요. 미풍으로 틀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선풍기를 틀었고요. 일단 이렇게 남자를 보자면 잠시만요. 이걸 열고 싶은데 카메라를 들어서 잠시만 멈추겠습니다. 자, 이렇게 톱밥이 있고요. 요 안에 이제 애벌레가 들어갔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수컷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톱밥에 애벌레가 들어가면 이제 그걸 할 겁니다. 번데기방을 짓고, 그리고 뭐 이제 뭐가 그게 되면은 알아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성충이 되면은 저 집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집이 있긴 한데 젤리도 있어요. 근데 성충 돼서 이제 이거는 애벌레 촬영입니다. 이제 성충이 되면은 이제 2탄으로 할 겁니다. 일단 번데기가 돼서 촬영을 한번 하고요. 일단 이렇게 후레쉬를 켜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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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애벌레가 빛을 싫어해서 이제 우리는 이것만 관찰하면 됩니다. 알아서 커져요. 네. 이게 3령인가 4령, 아니 3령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애벌레입니다. 자, 이제 수컷 관찰은 못했으니까, 자, 뭐 애들 안 들어간 애가 여기 있다. 수컷. 네, 잠시만요. 네. 자, 이렇게 턱이 뭔가 둥글면, 이렇게 해서 둥글면, 자, 여기 둥글면, 집게가 둥글면 이게 수컷입니다. 일단 이렇게 애벌레가 있고요. 오늘 이게 애벌레가 땅에 들어갈 그걸 못 찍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이제 들어갈 때까지 냅둬야 됩니다. 얘는 톱밥을 먹고 살아서 애벌레까지는 톱밥을 먹고 삽니다. 근데 이제 원래면 얘는 이제 이렇게 이 검정색이 왔다 갔다 거리면서 숨을 쉴 겁니다. 그리고 지금 숨을 쉬고 있죠? 여기서. 아, 확대를 해보자면, 확대는 이 정도 말고 이 정도로 확대를 하면 이제 점점 먹고 있는 걸 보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방을 짓고요. 자, 그리고 암컷을 보실 겁니다. 일단 수컷은 많이 냅둬야 된대요. 아니, 많이 냅두는 게 아니라 조금 늦게 들어간다는데 이게 먼저 들어갔거든요. 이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밑에 있나? 밑에도 없는데 가운데 있나 보네. 자, 이제 여자를 보겠습니다. 여자는 안 들어간 게 없네요. 아니, 안 들어간 게 없으면 이거 진짜 이건 자, 이것만 살아있네요. 아니, 살아있는 게 아니라 요거는 다 들어갔나봐요. 밑에 보면은 여기 있다. 밑에 한 마리 있네요. 아, 여기. 자, 보시면 여기 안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이제 집을 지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6마리가 총 집합을 해놓고요. 일단 제대로 된 게 어디 있지? 얘는 밑에 주로 집을 짓는다는데, 없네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다리가 보이시나요? 여기 좀 다리 보이시죠? 네, 움직입니다, 움직입니다. 여기 지금 집 짓고 있죠? 이게 암컷입니다. 근데 저희가 얘네들이 이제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근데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장수풍뎅이를 키우고, 그때는 하늘소를 키워봤거든요. 근데 하늘소는 너무 불쌍해서 풀어줬고요. 자, 이거는 다 우리 아빠가 산 겁니다. 이렇게 6마리. 자, 일단 이게 여자고요. 이게 남자입니다. 우가 남자고 꽃 모양이 여자입니다. 자, 이제 이거를 다 옮겨야 되거든요. 저기다가. 그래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풍기 일단 끄고. 자, 일단 남자부터 옮기겠습니다. 한 마리씩 천천히 옮겨야 되거든요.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천천히. 뚜껑도 열어봐. 아, 뚜껑 내가 열었어. 자, 그리고 요거 또 수컷 아직 안 들어간 거 한번. 들어간 거 같은데? 잠시만요. 아, 이거 한번 관찰해봐야 알겠어. 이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오, 잠시만. 오, 잠시만. 또가 다 튀었어요. 잠시만요. 아, 이거. 아, 그래도 조금 튀은 거예요. 아, 잠시만. 이거 어떡하냐. 아, 이렇게 다 튀었는데, 일단 관찰 모습 보면은, 이렇게. 수컷이 지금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숨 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 이제 뚜껑은 당분간 안 열는 걸로 하고, 자, 이제 이 한 마리. 이 한 마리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운데 있나 봅니다. 네. 이것도 옮겼습니다. 이것도 남자 3마리부터 이제 옮깁니다. 자, 이제 지금 들어갈랑 말랑 하는 이런.
자, 이렇게 여자도 옮겼습니다. 여기 몸통이 다 보이긴 하는데 얼굴이 안 보여. 뭐해? 지금 옮기고 있어. 자, 이제 이렇게 마지막 한 마리까지 옮기겠습니다. 오, 한 마리여도 차곡차곡 이렇게 옮겨줘야 되거든요. 됐습니다. 이제 오면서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이렇게 6마리가 총 집합되어 있고요. 일단 이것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성충 집인데요. 일단 채집통처럼 생겼는데, 자, 일단 안에를 열어보면, 이렇게 젤리가 쏟았다. 아, 네. 아, 이 진짜. 아, 이게 열려 있었네요. 아, 이거 진짜 몰랐네. 아, 이게 뭔가 그, 진짜. 일본, 아니, 중국, 아, 일본인가 중국인가. 자, 이제 이 정도 붙여주고요. 일단 요렇게 해서, 이제 이런, 이것처럼, 이렇게 딱, 이 돌이 이게 빠지긴 빠집니다. 왜냐하면 이게, 자, 이거 보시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랑 이 돌이랑 하는 겁니다. 설치하는 게 불편해서 안 돼요. 일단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비 너무 많이 오네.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꽂는 겁니다. 조립 쉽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는 겁니다. 너무 쉽죠? 자, 그리고 이제 젤리 속에 보면은 이게 여러분들 아예 먹으시면 안 됩니다. 곤충 전용 먹이라고 이게 진짜 진짜 사람이 먹으면 응급실에 실려갈 정도로 세다 그래요. 곤충 파워 곤충 젤리라 그래서 이제 먹으면 안 되고요. 자, 일단 이거는 또 그건입니다. 빠졌다.
요거는 이제 풀, 가짜 풀이에요. 이거 진짜 풀 아닙니다. 가짜 풀입니다, 이거. 진짜 이거 안 뜯어져요. 네. 자, 그래서, 자, 이제 또 소개할 것은, 자, 요겁니다. 요건데, 자, 요거는 이제 뜯어봐야 되네. 이건 뜯을 필요가 없네요. 이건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요렇게 되거든요. 요렇게 있거든요. 이게 나무입니다. 나무, 나무, 진짜 나무. 요 밑에는 이제 판자를 껴놓았나? 일단 모르고요. 일단 여기다가 이제 이 젤리를 이렇게 꽂는 겁니다. 뚜껑을 열고 이제 이렇게 꽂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일단 곤충은 다 설계했고요. 일단 이거 다시 넣어놔야 되니까 일단 넣어놓고요. 일단 넣어놓고, 자, 일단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이 빨강 젤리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딸기 맛인가? 딸기 맛인 것 같은데 이게 그거 같아요. 이게 무슨 맛이라 일단 모릅니다. 네, 저도 몰라요. 이거 빨간색이랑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말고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완전 신호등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이거 젤리 아닙니다. 저희 젤리 아닙니다. 곤충 젤리입니다. 이렇게 보면 젤리인 줄 알겠지만 이렇게 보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봤고요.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요. 일단 저희 추가 36명, 저희가 이번에 별로 안 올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암컷, 수컷 이렇게 세 마리씩 사봤는데 6마리가 다 될 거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그리고 다 되기는 그냥 똥. 한 5마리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면 좋아요를 눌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여기서 이제 장수풍뎅이 성충이 되면, 아니 번데기가 되면 만나겠습니다. 안녕. 아, 잠깐만. 쿠키 영상. 아니, 근데 잠깐만. 이 정삼이는 왜 안 나오냐? 네, TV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6마리를 네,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네.